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콘크리트 타설 5번째 내용이고요. 타설할 때 유의해야 할 점을 정리해봤습니다. 이것도 좀 시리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유의점 1이라고 제가 제목을 지었고요. 일단 이번 강의에서 준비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부분은 높은 층고를 타설을 할 때 유의해야 할 점을 말씀드릴 겁니다. 일단 호텔이나 이런 데 1층 가보면 일반적인 층고가 아니잖아요. 일반적인 층고라 하면은 3m 정도, 2.5m에서 3m 정도가 아니고 6m, 7m 이제 그렇게 해놔야 이제 로비가 이제 좀 웅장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층고가 높죠. 그 말은 즉슨 기둥도 굉장히 높습니다. 벽도 그렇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타설을 해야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일단은 제가 요렇게 지금 오른쪽에 있는 사진과 같은 이 기둥 거푸집을 이제 단면도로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봤고요. 이제 콘크리트를 한 번에 타설하게 되면은 이제 가운데 있는 것이 콘크리트가 부어졌다고 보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측압이, 이제 거푸집은 이 옆으로 퍼지는 것을 이제 잡아주는 거죠. 지금 옆에 이렇게 파이프를 이렇게 세우는 것도 힘을 받아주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한 번에 타설하게 되면은 이제 측압이 이제 하부 쪽에 굉장히 많이 몰리게 됩니다. 일단은 이 콘크리트가 아래로 계속 흘러 내려가는 것을 이제 거푸집이 받아줘야 되는데, 이 측압이 너무나 많이 발생하다 보면 이 거푸집 자체만으로 이 측압을 버텨낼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높은 층고를 한 번에 타설하게 될 때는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콘크리트를 칠 때 좀 끊어서 타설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 그려놓은 것처럼 한 절반 정도를 받아서 측압이 한 요 정도만 발생하게 하고, 그렇게 기둥 벽을 한번 쭉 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번 돌리고 다시 왔을 때는 이 아래쪽에 있는 콘크리트는 조금 굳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위에 있는 부분을 마저 채우면 측압이 이런 식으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삼각형을 비교해 놓진 않았는데, 이 맥시멈으로 발생하는 이 측압이 이렇게 타설했을 때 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층고를 타설할 때에는 콘크리트를 이제 한 2번 정도 끊어서 타설을 한다.
그 몇 메타 이상 되면은 이제 돌려서 쳐야 되냐라고 이제 말씀을 주시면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는 제가 확인은 안 해봤는데, 일단은 상황마다 다릅니다. 어떤 거푸집을 쓰느냐에 따라 다르고, 또 옆에 제가 그 쇠파이프 갖다 대놓은 거 보여드렸죠. 그 쇠파이프를 얼마나 갖다 대놨느냐에 따라 다르고, 그렇게 달라서요. 제가 현장에 있을 때는 한 7m 정도짜리 한번 쳐봤는데 한 두 번 정도 나눠, 아니, 한 번 나눴습니다. 이제 한 번 돌리고 그 다음에 또 돌려서 쳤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터진 적은 없고요. 만약에 6m를 한 번에 받아버린다 그러면 아래쪽이 터졌을 거예요. 그렇게 터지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타설하는 이제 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타설할 때 유의할 점이 이제 슬럼프라는 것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슬럼프 관리라 함은 작업성 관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된 것을 찾아보면 workability라고 하고요. 이제 작업성입니다. 이제 작업자들이 작업하기 얼마나 용이하냐 그 문제입니다. 이 슬럼프가 뭐냐면 굳지 않은 콘크리트, 이제 물처럼 행동하는 콘크리트의 반죽 질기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이 정의는 제가 한국 시멘트 협회에서 따왔고요. 이제 이 슬럼프를 어떻게 측정하냐 하면 이제 이 콘 같은 콘 모양의 뭐라 그래야 되지? 거푸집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콘크리트를 이제 우리가 타설하는 콘크리트를 여기다 채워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콘을 한 번에 싹 들어 올려요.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콘크리트가 이렇게 쓱 무너져 내리겠죠. 아무래도 옆에서 받아주는 게 없으니까. 그러면은 이 콘의 높이에서 이 콘크리트가 이렇게 흘러내린 이 높이를 측정하면 이것을 슬럼프 높이를 측정하는 거고요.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이 슬럼프가 이제 물이 많은 겁니다. 물이 많으면은 이제 작업성이 좋고요. 물이 적으면은 이제 거의 고체와 비슷할 정도로 이제 아주 찐득찐득하게 점도가 아주 높게 이제 행동하기 때문에 이제 타설하기 어렵습니다. 이것도 적정한 높이가 있고요. 그것을 유지해 줘야 됩니다. 제가 실제로 이 슬럼프 측정한 것을 현장 사진을 이제 제가 따와봤는데요. 이것은 콘크리트 타설할 때마다 해야 됩니다. 이제 품질 관리자분들이 하게 되시고요. 제가 얘기했던 이 콘 모양의 뭐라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거푸집 같은 것을 이제 아까 제가 그려놓은 모양대로 이렇게 세워놨을 거고요. 이제 요거 보면은 약간 이렇게 콘 모양이 이제 위가 이제 좁아지는 모양이죠. 그것을 요 안에다가 콘크리트를 넣었다가 요걸 쓱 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높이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얼마나 떨어졌다. 그래서 지금 슬럼프가 여기 70mm다라고 이제 적으신 겁니다. 이 슬럼프 관리를 잘 해줘야 거푸집도 수밀성, 제가 거푸집을 말씀드릴 때 수밀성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물을 어느 정도 이제 받아줄 수 있느냐, 이제 수밀성의 한계가 넘어가지 않으면서 또 콘크리트를 타설할 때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하는 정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이게 콘크리트가 너무 되면 이제 되다고 표현하는데요. 이제 물이 좀 너무 없으면 작업자들이 이제 좀 난리를 핍니다. 이제 저한테도 이제 정기사님 공구리가 너무 돼요. 아, 정기사 공구리가 너무 돼. 보통 맨날 이제 공구리가 너무 이제 물이 많으면은 자기들한테는 편하니까 보통 공구리가 물이 많으면은 이제 질면 이제 별로 불평은 안 하는데 되면은 이제 자기들이 힘드니까 불평을 합니다. 그러면 그 말은 이제 슬럼프가 너무 낮다는 거고요. 이제 품질 관리자분들한테 얘기해서 진짜로 정말 너무 되면 얘기를 해서 이 슬럼프를 좀 조절을 해야 됩니다. 이 출하된 이제 레미콘이 나왔으면, 공장에서 나왔으면 그게 출하된 레미콘이라고 하는데요. 이 출하된 것까지는 어쩔 수 없고 그 다음에 나오는 공구리는 조금 이제 질게 해서 콘크리트를 보내달라. 슬럼프가 너무 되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작업성 관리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강의에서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이제 구배 관리입니다. 이제 구배가 뭐냐면 제가 현장 용어 첫 번째 강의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표면의 기울기입니다. 이제 물 관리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제 어떤 거냐면 이제 만약에 공구리를 쳤는데 이 중간에 느닷없이 이렇게 움푹 파인 데가 이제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의도치 않은 구배가 이제 형성이 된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비가 왔거나 하면은 이제 여기 물이 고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 무슨 뭘 이렇게 삽질을 해서 퍼내는 방법, 아니면은 이제 위에 해가 있다. 해가 있으면은 이제 말라가지고 건조돼가지고 이제 물이 없어지는 경우 빼고는 이걸로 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콘크리트가 이제 중성화가 되고 이제 박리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제 이 아래에 만약에 무슨 주택이 있다, 이제 무슨 집이다, 아니면 무슨 오피스다. 그러면은 이제 슬슬 이제 물이 샌다거나 하는 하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배 관리를 잘해야 돼요.
제가 이제 현장 사진을 한번 따봤고요. 이 부분은 이 부분 나머지 물이 안 고여 있는 부분보다 이제 구배가 이제 높이가 낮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물이 고이는 겁니다, 이쪽은. 우리가 이런 걸 원하지 않고요. 현장에서 뭐 이런 말들을 해요. 아, 뭐 전기사가 공구리 하나는 잘 쳐. 이게 대부분 무슨 말이냐면, 아, 구배를 잘 잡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우리 전기사 요번에 공구리 잘 쳤어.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공구리 치고 비가 왔는데, 아, 물이 고이는 데가 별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공구리 잘 쳤다고 하는 겁니다. 이제 만약에 드레인이 들어간다. 예를 들어 옥상이고 만약에 요 가운데쯤에 뭐 드레인, 이제 물 빼는 이제 구멍이 있다 그러면은 오히려 구배를 잘 줘야 됩니다. 제가 이게 겹쳐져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 겹쳐져 있지 않고 이게 흰색 라인이 이렇게 있네요. 이거 좀 거슬리는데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드레인 쪽으로 구배를 잘 줘서 물이 비가 오면 이 물이 이쪽으로 흘러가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드레인을 통해서 물이 빠져나가게끔 해야 됩니다. 제가 옥상 드레인 사진은 못 구해서 이제 화장실 사진, 제가 예전에 썼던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보시면은 요 맨 아래에 있는 타일이 이렇게 보면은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이쪽이 높다는 거고요. 이쪽보다. 그래서 물이 뭐 샤워를 한다거나 하면 물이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그리고 아마 이쪽보다 요 하수구 있는 쪽이 또 구배가 낮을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타일을 해놓은 게 이쪽은 구배가 심해서 사각형으로 시공이 어려운 거죠. 그래서 물이 이쪽으로 흘러가게끔 구배를 줘야 됩니다. 이 콘크리트 타설할 때 구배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번 강의에서는 이제 굉장히 높은 곳을 타설할 때 끊어치는 방법, 그리고 슬럼프 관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구배 주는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제가 조금 더 찾아보고 이거는 현장에서 굉장히 중요하게끔 다뤄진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